개불을 선물로 받았네. 아우 징그러워. 아우 징그러워. 나 개불 같은 거 못 만진단 말이지. 이걸 어떻게 먹어. 잘 처먹지. 아우 진짜 징그럽지 않아? 이렇게 가시 좀 나온 거 있지? 이게 똥꼬고 이게 입술이야. 입도 보내주고 친구도 같이, 친구 똥꼬, 친구 입술. 어, 저때 고무장갑 잘라서 엄마한테 혼났거든. 오늘은 조심조심. 이렇게 개불, 맛있는 개불이 완성되었어요. 아까 민들레도 좀 뽑아와가지고, 민, 이거 좀 전에 계란말이 한 거라서 내가 그냥 아예 그냥 고기를 굽고 설거지를 하려고 돼지 뒷다리살. 이렇게 먹으면 완전 지방도 없지, 단백질에 살도 안 찌고. 지금 왼손을 씻고 왔어. 개불. 음! 아, 진짜 맛있어. 와. 청도 가면 이렇게 미나리에다가 삼겹살, 아, 삼겹살이 아닌 게 좀 아쉽긴 한데, 이렇게 싸가지고. 아, 쌈장을 안 갖고 왔네. 파무침 올려가지고, 완전 다이어트식이라니까, 이거. 고기는 이만큼 올리는 거야. 이거는 또 쌈장을 올리면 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, 아, 한 삼십 번은 씹어. 이렇게 먹잖아? 배, 배가 터진다니까 진짜. 아, 또 빠졌네.
이걸 어디다 영상에다 올려야 되는지. 이걸 왜 찍고 있는지. 나는 솔직히 삼 년은, 유튜브 삼 년 한지 넘었는데도 영상 찍을 때마다 가끔 현타가 와. 왜 찍고 앉아있지? 이런 거 있잖아. 근데 또 겁나 찍어대. 와, 나 진짜. 그리고 내가 일상을 찍을, 찍을 의도가 일도 없었거든, 시작에. 근데 하다 보니 일상이 더 편한 거야. 괜찮아요.